저라뎃? 기다려. I'll be back. 챌린저 가고 싶나? 자네. 어? 레드 먹고 간다. 다 빼고 빼고 기다려. 아직 아직. 빨라 빨라. 야야야야! 뭐하냐 성현아? 이 미친 새끼 저거.
어때야?
미드 커버한다. 수고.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개새끼. 게임 중.
확인.
역갱 가는 중. 괜찮아. 포커싱 천천히 해. 야 이러면 빼야돼. 야수 왔어 야수 왔어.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여기서 장구에 이 빼야돼 이거. 수고. 하지만 마무리?
야, 여기 티어 어디야?
여기?
어.
챌린저지.
아니, 애들 챌린저가 아닌 것 같은데?
야, 성현아 기다려. 가는 중 가는 중. 버텨. 잘 버텨. 어그로 잘 끌었어. 나이스. 일단 옥무무 BJ 옥무무 아다리 잡고 컷할게. 아 컷. 까비.
이상한데?
어? 뭐가?
얘 챌린저 맞아?
봐야 돼. 지금 골드 무시하세요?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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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김었지. 잘했다. 이러면 우승각 보여. 우승각 나쁘지 않아. 왜 왔어?
어?
지랄하지 말고. 왜?
방금 보고 있던 거 뭐야?
뭐였는데?
라데시 형 리신.
개소리야. 조회수 34만? 조회수 보고 있던 거지? 아니 강의 이제 요새 내가 또 강의 영상 잘 안 찍어가지고 유튜브에 조회수 몇 나오나 이제 또 한번 본 것뿐이야.
아, 이번에 라데시 형한테 졌더만.
졌어? 이번에. 근데 이게 술이나 먹으러 가자.
아, 뭐 아침부터 술이야.
어리덕추. 빨리 가자. 주량 몇 병이야? 너.
나 반병?
응. 반 병?
어, 어.
이래서 인기가 없는 거야. 어? 반병이 뭐야, 반병이. 최소 3병. 그 정도 먹으면 이제 바로 그냥. 그치?
오늘도 코지하세요. 컴팩트한 앉아 코지체어. 그 집 수납 공간 충분해? 공간이 있는데?
짠. 위하여. 준밧드.
서울시와 SH가 시작합니다.
응.
행복 시작 서울시 장 청신호. 생일 축하. 미소가 예쁜 엄마 아빠의 소중한 딸 세롬이.
짠.
짠.
하지만 세롬이는 태어나면서부터 몸속 종양과 힘겹게 싸우고 있습니다. 종양으로 굽은 척추와 다리 수술만 이미 수차례.
어우.
여전히 남아있는 검사와 수술을 세롬이는 버텨내야만 합니다.
지금은 가면 갈수록 또 무슨 얘기냐고
아, 술 먹자며. 술이.
매번 볼 때마다 힘들지.
쏘리.
거기 없는 거.
법원이 잠시 뒤에 허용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신문을 진행합니다. 서울행정법원은 잠시 뒤에 10시에 8.15 비대위간의 집행정지 처분 집행정지 신청과 관련하여 주최 측과 경찰 양쪽을 불러 신문합니다. 법원은 양쪽 주장을 면밀하게 검토한 뒤 오늘 판결에서는 집행 허용 여부를
보세요. 날도 좋은데 체력 단련이나 하러 가자. 둘.
아.
저라뎃? 기다려. I'll be back.